거기 TV에서 본 대로 말하는 거야?
본 거 같은데. 응, 그래서 다시 이빨 빼고 진짜 맛있게 먹는다. 맛있어 보여.
맛있어.
오늘도 그녀는 파스타를 만듭니다.
이 정도만 넣으면 되지 않아? 물이 적은 것 같아.
안 익으면 안 익은 채로 먹어야 돼.
지금부터 10분. 근데 여기는 국물을 좀 덜 넣는 것 같아. 오케이, 라자냐 만들기.
짜냐 저냐 라자냐. 언니 이거 롤 사진 찍은 거 있어요?
진짜 약간 주말다운 주말 보내는 느낌이다.
음.
아, 고기 몇 번이야? 와, 이렇게 많이 먹네. Here. 알겠어.
Cheers.
Cheers! 야, 짠! 이랬는데 갑자기 cheers! 이래서 너무 놀랬어. 이거 엄청 짜. 베이컨.
음.
많이 먹으면 안 되겠다, 베이컨. <laughs> 보여줘야 되나?
너무 맛있어요, 여러분. 살찌는 맛이에요.
근데 비주얼은 좀 별로다.
음.
살찌는 맛이긴 해. 완전 살찌는 맛.
근데 언니 그 앞에 그거 티켓은 뭐야?
이거 가격.
아니, 그거 말고 그 옆에.
이거? 응. 사진. 이거 할래?
응. 아싸, 일기 쓸 때 붙여야지. 이 아저씨 유명한 아저씨인가?
이 아저씨가 이거 만든 거 아니야?
했는데 아줌마면 당황.
아니, 아저씨일 것 같아. 누가 봐도 아저씨. 근데 배부르긴 하지.
그치, 나 콜라 처음이야. 다 먹은 거. 아니, 거의 다 먹었어.
이게 자꾸 들어가지.
응. 콜라가 자꾸 들어가. <laughs> 느끼해서 그런가? 언니 우리 김치 먹을까?
근데 꺼내줘?
언니 먹을래?
기다려봐. 근데 이게 김치가 너무 맛있는 김치야.
응. 데미안, I love you.
<laughs>
데미안이 사준 거예요, 여러분.
아무도 데미안을 몰라. 참고로 데미안은 우리 교장 <laughs> 선생님은 그냥 친구 부르듯이 불러.
교장 선생님입니다.
뭐 어디 학원, 도시 이런 거 정하지 않고 그냥 캐나다 가야겠다는 생각만 있었는데, 사촌 언니가 여기 EF 갔다 오고 토론토 갔다 오니까 그냥 여기 이야기를 해서 막 보게 된 거지, 접하게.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 갔어.
그거 좋았겠다. 그래도 갔다 온 사람이 가까이 있으니까.
응, 난 진짜 내가 고마워. <laughs> 이렇게 알려줘야 돼. <laughs> 나는
감사합니다.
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. 원래 나는 한국에서도 열이 많아가지고 뭐지? 그런 거 필요 없었거든? 엄청 추웠던 적이 거의 없어. 잘 때. 근데 여기 와서 처음 느낀 거야. 이렇게 너무, 너무 춥다 이런 느낌은.
음.
솔직히 둘째 동생은 어렸을 때도 약간 동생 이런 느낌인데 지금 엄청 든든해. 그냥 오빠 한 명 있는 느낌이야.
음.
그래서 난 좀 뭔가 무슨 일 터지거나 그냥 내게 해결하지 못할 일이 생기면 내가 약간 동생한테 전화해. 근데 걔가 약간 해결해주는, 좀 차분하거든 애가.
음.
막내는 그냥 애 같은 느낌. 커가면서도 좋다라는 거를 느꼈어. 그리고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. 저녁에 먹어야겠다. 근데 이거 진짜 감자튀김만 먹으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다. 그치? 누구 닮았어? 나 처음에 태워준 택시 아저씨 닮았는데.
<laughs>
심장에 담아줬으니까 약속해 꼭 잡을 손 절대 놓지 않아. It's always good time with you.